측방낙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측방낙법은 아까 후방낙법 일 단계와 마찬가지로 어, 그대로 누워주세요. 그리고 측방낙법이기 때문에 옆으로 치는 낙법을 뜻하는데요. 자, 누워서 옆에 티비를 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몸을 틀어주시면 되고, 왼발을 살짝 구부리시고 오른발을 이렇게 살짝 세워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무릎에 굽힘 정도가 있는 거는 내가 칠 때 발을 뻗게 되면 이 발이 뻣뻣해지면서 다리에 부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근육의 이완을 위해서 무릎을 구부려주시고, 무릎과 무릎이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한쪽 무릎은 네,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후방낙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낙법, 그리고 이 측방낙법은 유도 대련 시에 가장 많이 나오는 낙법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발 동작을 만들었으면, 자, 측방낙법 일 단계, 어, 오른손은 티비에, 그리고 발 동작을 만들고 이렇게 이제 발로만 낙법을 쳐서 이 발 동작을 숙지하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반대쪽, 자, 측방낙법을 했으니까 우측방낙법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티비가, 자, 내가 바로 누웠을 때 오른쪽에 티비가 있다는 생각으로 티비를 보는 자세에서 오른발을 살짝 구부려서 바닥에 닿게 만들어 주시고, 왼발은 발바닥이 닿게끔 이렇게 자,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한쪽에 열 번씩 낙법을 치면서 이 낙법을 숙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발동작을 숙지가 됐으면, 자, 우리가 이렇게 티비를 보던 자세에서 내 머리를 받치던 손은 아까 후방낙법과 마찬가지로 내 몸에서 삼십 도에서 내 겨드랑이 각도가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사이에 이렇게 쳐주면 되고, 마찬가지로 어, 사실 후방낙법 같은 경우에는 이 각도가 굉장히 좀 좁, 좁아져도 내가 즉 후방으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내 몸에 깔릴 일이 없지만, 측방낙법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측방으로 회전이 들어가면서 내 몸에 깔릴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어, 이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각도를 좀 더 신경 써서, 후방낙법보다 더 신경 써서 유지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어, 전방 낙법은 내 손이 머리가 바닥에 안 닿게끔 이렇게 보호해 주지만, 후방낙법과 측방낙법 그리고 어, 회전낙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 머리가 땅에, 바닥에 닿지 않게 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핵심 포인트인 이 머리를 들어주시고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의 팔각도를 유지하고 우리가 제일 먼저 숙지했던 이 발 모양을 유지했으면 자, 삼 단계 기본 준비 자세가 됐고요. 내가 치는 손에 반대손은 벨트에 위치하고, 자, 이렇게 낙법을 연습하면 됩니다. 자, 왼쪽 열 번, 그리고 반대로 자세를 바꿔서 자, 오른쪽 열 번. 자, 이런 식으로 어, 삼 단계까지 여러분이 연습을 하면서 동작을 숙지했다면, 자, 그 다음은 자, 이제 사 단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바로 누운 다음 저희가 디귿자라고 하는 모양을 다리를 들고 팔 들어서 모양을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머리를 들어주시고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또 디귿자 왼쪽 한번, 디귿자 복귀 오른쪽 한번, 디귿자 복귀 왼쪽 한번, 디귿자 복귀 오른쪽 한번. 자, 이렇게 사 단계 연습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후방낙법과 이 측방낙법을 연습할 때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이 목 앞쪽 근육을 쓰면서 머리를 드는 동작이 굉장히 평상시에 이 목 앞쪽 근육을 쓸 일이 없기 때문에 목 근육이 굉장히 많이 뭉치는데, 이 낙법 연습을 하면서 항상 이렇게 목을 잘 풀어줘야지 근육이 뭉치지 않고 여러분들이 수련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자, 이렇게 쪼그려 앉은 다음 오른손을 앞으로 펴고 옆으로 쓰러지면서 우측방 낙법, 그리고 또 쪼그려 앉아서 왼팔을 핀 다음에 쓰러지면서 좌측방 낙법을 하면 되는데, 측방 낙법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어, 이 발 모양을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데, 좌측방 낙법을 하면서 뭐 발 모양이 반대가 된다든지 어떤 발을 세워야 하는지 굉장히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좌측방 낙법을 하면서 왼손을 바닥에 쳐주면 왼발이, 왼손 왼발이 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좌측방 낙법은 왼손 왼발이 펴진다. 그리고 우측방 낙법은 오른손 오른발이 펴진다. 좌측방 낙법을 할 때 이 손이 반대손이 같죠.
이렇게 바닥을 같이 쳐주는 행위가 나오지 않게 항상 치는 손에 반대손은 어, 벨트 매듭으로 매듭으로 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이제 숙지를 했으면 마찬가지로 여기서 쪼그려 앉은 자세보다 어, 높이만 높여서 그대로 낙법을 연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대로 쪼그려 앉은 자세에서 높이만 높여서 선 자세에서 왼손을 앞으로 뻗고 그대로 옆으로 쓰러지면서 오른손을 앞으로 뻗고 그대로 쓰러지면서. 자, 여기 이렇게 쓰러질 때 어, 좀 이 동작을 매끄럽게 안 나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실 수 있는데, 자, 왼손을 뻗은 다음에 왼발도 앞으로 들고 이 왼발을 옆으로 보내면서 쓰러지면 자연스럽게 오른팔 앞으로 들고 오른발 앞으로 뻗은 다음에 왼쪽으로 발을 툭 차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어, 좌우 측방낙법을 여러분들이 어, 배우게 되었습니다. 어, 삼 교시에는 회전을 통해서 몸에 가해지는 충격을 더 줄이는 회전낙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